When our son was in fourth grade,
제 아들 일라이가 사 학년이었을 때 아들의 반에서는 모의 정부를 구성했고 일라이를 학급 판사로 선출했습니다. 하루는 제이 지방법원의 현직 판사가 방문해 일라이에게 자신의 법복을 입힌 다음 학급 판사직에 대한 선서를 진행했습니다.
For their class.
이 일로 어리고 감수성이 풍부했던 아들의 영혼에는 법학과 율법을 제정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공부하고자 하는 열망이 깃들었습니다. 수년간 성실하게 노력한 일라이는 자신이 정말 가고 싶어 했던 로스쿨 중 한 곳으로부터 면접을 보러 오라는 안내장을 받았습니다. 아들은 말했습니다. 엄마, 열 개의 질문을 받았는데요. 마지막 질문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본인의 기준은 무엇인가 였어요. 저는 유사 이래로 인류는 원형에서 삶의 양식을 만들면서 도덕 체계를 도출해왔고 제가 제 삶의 양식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도덕적 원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대답했어요.
Of Jesus Christ.
그리고 모든 인류가 산상수훈에서 가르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른다면 세상이 훨씬 더 나은 곳, 더 평화로운 곳이 될 거라고 말했어요.
More peaceful place.
면접이 끝나고 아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린 시절의 꿈이 날아가는구나. 종교 학계가 아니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듣고 싶은 사람은 없을 테니까.
To hear about Jesus Christ.
그러나 이 주 후에 일라이는 장학금과 함께 입학 허가를 받았습니다. 입학을 결정하기 전에 저희는 캠퍼스를 둘러보았습니다. 로스쿨은 성처럼 보였고 아름다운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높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웅장한 도서관, 도서관과 장엄한 복도를 지나면서 저희는 현수막과 돌벽에 산상수훈의 내용이 적힌 것을 발견했습니다.
From the Sermon on the Mount.
산상수훈은 새롭고도 획기적이며 단언컨대 지금까지 전해진 설교 중 가장 주목할 만한 설교입니다. 그 어떤 설교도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그분의 신성한 속성과 그분을 닮아가려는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을 더 잘 알려주지 못합니다.
To become like him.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을 걷는 평생의 과정은 가정에서 시작되며 초등회에서는 생후 십팔 개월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교회에 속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되도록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Become like Jesus Christ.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생명의 떡에 관한 설교 후에 주님의 많은 제자들이 그분의 가르침과 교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임을 깨닫고 떠나가서 다시 그와 함께하지 아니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향하여 다음과 같이 가슴 아픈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The Son of the living God.
베드로가 보여주었듯이 믿음이란 어떤 사람을 믿는 신앙을 가지거나 어떤 것을 참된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구원으로 이어지려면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 신앙의 중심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존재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분의 참된 성품과 본성을 이해하며 그분의 뜻에 따라 생활하고자 노력하고 있음을 인지할 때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행사하게 됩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선지자 러셀 엠 넬슨 회장님께서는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은 모든 믿음의 기초이며 신성한 권능이 흘러들어오는 매개체입니다. 어떻게 하면 어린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강화하고 그분의 신성한 권능에 다가가도록 그들을 도울 수 있을까요?
His divine power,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답입니다.
our Savior himself.
주께서 백성들에게 일러 이르시되 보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라. 일어나 나아오라. 무리가 나아갔느니라. 그리고 그들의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았느니라. 또 그의 손과 그의 발의 못자국을 만져보았으니 그들이 이를 행하되 하나씩 나아갔으며 또한 그들의 눈으로 보고 그들의 손으로 만져보았음에 분명히 알고 증거하였느니라.
Know of a surety, and did bear record that it was he.
어린 자녀들의 삶에서 이것이 어떻게 나타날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에 대한 간증을 듣고 있습니까? 그들은 그분의 성역과 신성을 보여주는 경건한 이미지들을 보고 있습니까? 그들은 그분의 실제하심과 신성을 증거하는 성신을 느끼며 인식하고 있습니까?
Reality and divinity.
그들은 그분의 메시지와 사명에 대해 알고 있습니까? 둘째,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교회에 속하십시오. 베냐민 왕의 백성들은 마음에 크나큰 변화를 경험했으며 성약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에 자신의 삶을 헌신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약, 성약을 맺었으므로 그리스도의 자녀라, 그의 아들과 그의 딸이라 일컬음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의 회원으로서 우리에게는 그분의 왕국을 세우고 그분의 재림을 준비해야 할 성약의 책임이 있습니다.
For his return.
어떻게 하면 성스러운 성약을 맺고 지키도록 어린이들을 도울 수 있을까요? 와서 나를 따르라 교재의 부록 일과 이에는 대화를 시작하기 좋은 내용들과 공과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들은 가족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하나님의 성약의 길을 일생, 일생 동안 걸어가도록 어린이들을 준비시키는 신성한 청지기 직분을 지닌 교사와 지도자들에게 도움을 줄 것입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되십시오. 몰몬경에서 구주께서는 새로 부름받은 제자들에게 가능한 한 그분과 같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라고 권고하셨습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은 자라야 하느니라.
Even as
어떻게 하면 침례와 확인을 받은 어린이들이 자신과 다른 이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모으라는 성약의 책임을 완수하도록 도울 수 있을까요?
others unto Jesus Christ,
평생 제자의 길을 가려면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hearers only.
주님의 가장 어린 제자들에게 권유할 때 그들을 이끌고 인도하고 곁에서 함께 걸으며 길을 찾도록 돕는 모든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 소중한 어린 제자들이 가르치고 간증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기 위해 준비할 때 그들에게 조언해 줌으로써 자신감을 가지고 책임을 완수하는 기쁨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Counsel with these precious confidence and experience joy in fulfilling
어린이들이 이 교회가 그들의 교회이며 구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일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영감을 줄 방법을 찾아보십시오.
preparing for the Savior's return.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의 중심이 되시면 우리가 바라는 것과 그것을 소망하는 방식이 영원히 변하게 됩니다.
We desire
계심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Conversion changes everything.
그것은 우리의 본성을 변화시켜 더 이상 악을 행하고자 하는 의향이 없으며 끊임없이 선을 행하게 합니다. 계심은 시간과 자원을 사용하는 방식과 우리가 읽고, 보고, 듣고, 나누는 것을 바꿉니다. 심지어는 유명하고 학술적이며 경력을 결정하는 중요한 면접의 답변마저도 변화시킵니다.
Line interview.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삶의 모든 부분에 불어넣어야 합니다.
Corner of our lives.
우리가 가정과 이 교회의 모든 모임에서 그분께서 전세에서 지니셨던 신성과 거룩한 사명과 감옥을 깨뜨리신 부활에 대해 간증하지 않는다면
Resurrection. And in every meeting of this
우리가 전하는 사랑과 봉사, 정직, 겸손, 감사, 연민과 같은 메시지는 사려 깊은 삶을 권장하는 가벼운 격려의 말에 불과하게 됩니다.
our message love, service, gratitude, pep talk of thoughtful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변화할 힘도 갈망할 목적도 없으며 삶의 고난 가운데 복음의 목적과 원리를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Travails of life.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일을 소홀히 한다면 그것은 우리 자녀들에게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Catastrophic for our children.
자녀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할 때 우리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들을 사랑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사랑도 자녀들에게 위로와 영감이 될 수 있지만 그분들의 사랑은 성결하게 하고 영생을 얻게 하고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이 예수님은 상상의 존재, 단순한 존재, 실체가 없는 존재, 가벼운 존재, 알려지지 않은 존재가 아니라 영화로우신 분이시며 전능하신 분, 부활하신 분, 지극히 높으신 분, 경배받으시는 분, 권능을 가지신 분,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구원하기에 능하신 분입니다. 어느 날 필리핀의 한 어린이가 저에게 이런 힘있는 간증을 전했습니다. 우리에게는 구원받을 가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위대한 화목제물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스럽고 거룩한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Amen.